야, 우리 디투네 가자, 디투네.
완전 콜.
야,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야, 뭐 주말만 되면 우리 집 간대 너네는.
너는 집이 편해.
편해,
야, 뭐 우리 집에 전기세라도 보탤 거야 너네가?
친구끼리 뭐 그 정도도 어때? 불 해 지면은 집에 가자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전기 쓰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너 집에 먹을 것도 없고 놀 것도 없는데?
없어?
뭐 먹지? 배고프잖아.
그래, 슈퍼 들렸다 가자, 슈퍼.
아, 그래, 그래. 뭐 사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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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저 마트 앞에 있는 거. 저 고탱 아니야?
고탱이다.
대박 행사예요, 여러분.
맞는 거 같은데?
뭐야? 저기서 뭐해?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고탱!
경품도 있고요.
여기세요.
오, 니들 뭐야?
뭐 하고 있어?
나 주말 알바하고 있지.
대박.
잘 만났다, 잘 만났다. 야, 니네 여기 가가지고 지금 샤인머스켓 싸게 팔고 있으니까 하나 좀 사줘봐.
샤인머스켓?
그게 뭐야?
샤인머스켓이 뭔데?
너네 샤인머스켓 몰라? 되게 단 망고 맛 나는 포도 있잖아.
달달한 거.
포도인데 망고 맛이 난다고?
하나 사, 하나 사.
안 돼, 안 돼. 샤인머스켓 얼마나 비싼데? 진짜 비싸. 너 이거 못 사 먹어. 나도 못 사 먹어.
진짜?
비싸?
되게 맛있나 보다.
하지만 지금 경품 행사를 하고 있다고.
야, 그러면은 10,000원 이상 구매하면은 응모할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럼 우리 간식 딱 10,000원어치 사서 응모 한번 하자.
오, 좋아, 좋아, 우리 딱 간식 사니까.
해보자, 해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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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파이팅! 이따 놀러와.
혹시 또 받으실 분?
10,000원 넘었다.
10,000원 넘었다.
아, 야, 많이 샀다, 많이 샀다.
응모권 챙겼어?
챙겼어, 챙겼어.
Go, go, go. 오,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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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바로 여기서 뜯어버려.
오, 대박.
야, 이제 뜯어보자, 뜯어보자.
와.
야, 이거 맞지? 자, 경품 대잔치.
1등 자동차, 2등 식기세척기, 3등 샤인머스켓.
야, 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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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안 돼, 안 돼. 너무, 너무 잘 빌면 자동차나 식기세척기
안 돼, 안 돼. 적당히 빌어, 적당히. 3등 될 정도로 빌어.
너무 간절하게 바라면 안 돼.
3등.
빌다만다.
대충,
빌다만다.
제발 나와라, 얘.
하나, 둘, 셋.
오! 야, 당첨! 야, 샤인머스켓 당첨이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가자, 가자, 가자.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과일, 과자에다가 샤인머스켓이 하나, 둘, 세 박스나.
야, 일단
먹어보자, 먹어보자.
맛있겠다. 우와.
와, 야, 진짜.
아이고, 진짜 크고.
거의 뭐 마트야, 여기.
야, 오늘 완전 샤인머스켓 파티야, 파티.
야,
야, 아! 왼쪽이야, 이게. 야, 씻어봐, 씻어봐.
아, 씻어.
씻어, 씻어, 씻어.
야, 이제 먹어보자. 맛있겠다.
진짜 반딱반딱해.
진짜 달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비싼 거니까 아껴 먹어.
응?
야, 태훈아, 너는 뭐 해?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는 포도 먹을 때 이렇게 다 떼놓고 먹거든.
어?
왜?
돈가스 먹을 때도 나는 다 조각조각 잘라서 먹고, 감자탕 먹을 때도 다 뼈 발라서 먹고, 포도도 항상 이렇게 가지를 먼저 보고 먹어야 직성이 풀려.
오, 편하겠다.
맛있지?
육즙이 팡팡.
육즙?
육즙? 과즙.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 크다.
잠깐만. 우리 집에 냉장고에 청포도 있는데 생긴 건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어디가?
어디가?
잠깐만 있어. 먹고 있어. 야, 맛있지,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야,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거 우리 다 같이 돈 모아가지고 경품 당첨된 거잖아. 그니까 우리 이거 좀 이렇게 하나씩 공평하게 나눠 먹는 게 어떨까?
좋아, 좋아.
비싸니까. 그치?
아, 그래?
괜찮지?
뭐 난 느리게 먹으니까.
이 집 주인이 나니까 내가 하나씩 나눠줄게.
그래.
그래?
알겠지?
그래.
자, 성희부터. 자, 성희 하나.
아, 맛있겠다.
자, 태연이 하나. 자, 우디 하나.
작아진 건가?
어?
자, 그리고 나 하나.
좀 작다. 야, 이거 씨가 있는데?
야, 씨가 나와. 원래 샤인머스켓은 씨 없다고 하지 않았어?
야, 이거 약간 청포도 맛이야. 그리고
몰랐어.
씨가 나왔어? 그럴 리가 없는데?
뭐지?
야, 하나 다시 줘봐 빨리.
야, 다시 줄게, 다시 줄게. 이상하다.
입맛이 좀 이상해졌나?
내가 하나씩 나눠줄게.
아.
자, 태훈이 거 좋은 걸로 골라줘야지.
야, 크기도 비슷하게 나눠
자, 태훈이 하나.
뭐라?
자, 내가 우디도 진짜 큰 걸로 골라줄게.
큰 거, 큰 거.
여기 진짜 아까 진짜 큰 애가 하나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야, 진짜 커 이거 다.
여기 있다. 자, 우디 하나. 자, 그리고 나는 나도 하나.
야, 잠깐만. 이거 똑같은 거 맞아?
왜?
야, 이거 뭐야 이거 똑같지가 않잖아 사이즈가. 야, 너 아까 냉장고에서 뭐 가져왔어? 너 청포도 가져왔지? 이거 청포도 맛이지?
그래, 나 껍질 나왔어. 껍질이 왜 나와?
아래 있는 거 이거.
야, 얘들아, 나도 알바 끝나고 왔어. 오, 고탱이다. 오? 샤인머스켓? 야, 그래도 우리 고탱이 응모권 줘서 당첨된 거니까 같이 먹자.
그래, 고탱이야, 고탱도 먹어. 고마우니까.
그래,
우리 많아. 파티야.
지금 막 먹고 있었어.
오, 그래, 나도 너네들한테 도움을 줬지.
응.
다발째로 먹어야 맛있지.
와우.
다 먹었다.
와, 그렇게 해서 진짜 다 먹었지.
완샷, 완샷.
와, 진짜 많다. 우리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어.
야, 각자 맛있게 먹는 꿀팁 같은 거 없어?
그래. 이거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우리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한번 생각해볼까?
뭐가 있지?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랑 더우면 더 맛있어지는
거. 알았다. 과일이랑 무조건 잘 어울리는 거 나 생각났어.
뭐?
내가 먼저 보여줄게. 기다려봐.
어디 가는 거야?
고태훈.
왔다, 왔다.
달달한 과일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생크림.
생크림이네.
우와.
생크림 이만큼 가져왔지.
생크림을 해서 먹는 거야 이제 그러면?
샤인머스켓 생크림 샌드위치.
우와, 진짜 맛있겠다.
맞습니다.
천재다, 천재!
빨리 해줘.
자, 첫 번째 주자 고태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식빵 어디서 났어? 우리 집에 있던 건가?
맞네. 윗부분을 잘라줍니다. 생크림을 듬뿍듬뿍
와, 많이 올린다.
반으로 반쪽짜리를 이렇게 올려.
같이 올려.
우와, 우와.
오, 한 알이 더 필요해? <laughs> 계산 미스.
맛있겠다.
별로야? 왜? 둘이 먹다가 하나 주고도 몰라. 상콤달콤한 거 봐.
오, 맛있겠다.
<laughs> 달아?
맛있어. 응.
오, 잘 먹는다. 자, 다음 주자 누구야? 다음 주자.
아, 진짜 맛있다. 야, 나도 생각났어. 이번엔 내가 해줄게.
오, 좋아,
그래.
기다려봐.
좋아, 좋아, 좋아.
오, 뭔데? 뭘까?
기다려봐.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꼬치 내가 탕후루로 만들어 먹어야지. 완성! 우와, 반짝반짝 완전 이쁜 거 봐. 어!
야, 언제 만들었어 이거를? 야, 나도 하나만. 와, 오, 나 진짜 좋아하네.
완전.
오,
와, 맛있지, 맛있지? 오. 오.
와, 오, sweet.
오, sweet.
아싸. 아까 D2가 탕후루 만들 때 하나 몰래 빼놓은 거. 나는 요거 직화로 구워 먹어야지. 아, 또 과일은 구워 먹어봐야 돼. 이거 궁금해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 자, 내가 예전에 귤을 한번 구워 먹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그거 생각보다 괜찮았어. 자, 불 사용할 땐 안전하게 좀 멀리서 해야겠다. 오, 누구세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네? <laughs> 잠깐만. 아, 내가 겁먹으면 안 되지. 오? 오. 자, 불 안전하게 먹어볼까? 과연 성공이냐 실패냐? 응? 샤인머스켓 차 같은 걸 마시는 느낌이네. 그냥 과일 차 같은데? 저는 먹어볼래 이거?
아,
군고구마 같아 껍질은. 뜨끈해.
나 이거 어디서 먹어봤어. 시럽을 먹는 것 같은데 엄청 달아.
아니면 그런 느낌. 내가 감기에 걸려서 집에 누워있었어.
오!
부모님이 이거 마시라고 샤인머스켓 차를 <laughs> 그런 느낌이야.
<laughs> 꿀물 같은 느낌이다.
꿀물 같은 느낌.
와, 맛있다.
저녁으로 샤인머스켓 먹었으니까 디저트로 샤인머스켓 먹어야지. 다 얼었나?
완전 꽝꽝 얼었어. 대박. 역시 과일은 얼릴수록 당도가 높아진다 그랬어. 얼른 먹어야지. 아이스 샤인머스켓. 유튜브에서 보니까 소리가 진짜 좋던데. 진짜네? 아파! 아파! 오! 진짜 차가워. 샤베트 같다. 진짜 맛있다.
이거 뭐 얼렸어 너는? 오. 잠깐.
아파, 아파.
차갑다. 더 달아졌는데?
그치? 너무 차가워. 오, 언제 다 먹었어? 왜 하나밖에 안 남은 거야? 이제 더 없는 거야? 말도 안 돼?
뭐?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안 돼, 안 돼. 먹지 마, 먹지 마.
이거 내가 먹을 거야.
안 돼, 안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
하나 남았다며. 이거 먹으면 끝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를 심자.
진짜?
어.
그럼 이런 게 자란다고?
자라지 않을까? 원래 과일을 심으면 자라잖아.
심으면 자라지.
심어, 심어. 응, 심어, 심어.
이거 여기다 심어?
심어, 심어.
오.
계속.
안으로 들어가.
이쁜 말을 해줘야 잘 자란대.
넌 참 맛있었어.
됐다, 됐다. 이제 얘를 우리가 많이 이렇게 키워가지고 우리가 많이 먹고 또 남는 건 팔아.
팔아, 팔아? 좋다.
우리 부자 되는 거야 이제.
나 팔고 싶어 빨리.
비도 내려야 되는데 물 없나? 자라라 우리 이쁜 샤이니 머스켓이.
잘 자라주련. 야, 내가 찾아봤는데 샤인머스켓 그거 심어서 나는 거 아니래.
아, 맞아, 맞아.
뭐?
그러니까 심어도 안 난다며 그거.
아니지. 야, 씨가 없잖아, 씨가.
그러니까.
씨가.
우리 못 먹는 거네? 키워서 먹으려 그랬는데. 아, 망했네. 아이고.
언제쯤 다시 먹을 수 있으려나.
그러니까. 야, 너 어제 그 전단지 알바하다가 남은 응모권 없어?
없지. 남긴 뭐가 남아.
없지.
야, 난 마트에 오늘 볼 일이 좀 있어가지고 먼저 너희들 먼저 가.
응. 마트에?
응.
알겠어.
먼저 가. 안녕.
그래요. 다음에 또 봐.
알바할 게 많다 아직도. 응모권을 하나 꼼쳐줬지. 요걸로 내가 샤인머스켓 대박 난다. 나 혼자 샤인머스켓 다 먹어야지. 가자.